자네, 어느 날 밤 늦은 시간에 홀로 귀가하는 길을 걷고 있었어. 거리엔 불빛이 드문드문하게 있었고 주위엔 사람들이 거의 없었어. 내 감각은 이상하다고 하고 싶었는데 무서웠어. 그런데 한 집 앞에 멈춰서 있는 사람이 보였어. 그 사람은 정말 이상했어. 검은색 옷차림에 얼굴은 안 보였어. 그냥 서 있으면서 내게로 돌아서더니 다가왔어. 그때 내 심장이 쿵쿵 뛰기 시작했어. 그 사람은 내 귀에 귀수가 들리게 말했어. 내가 오늘 좀 이쪽으로 와줬으면 좋겠는데. 당연히 나한테 말을 건네는 게 아니라 다른 누군가한테 말을 하는 것 같았어. 그런데 주위엔 아무도 없었지. 그래서 내가 외쳤어. 누구세요? 그런데 그 사람은 아무 대답도 없이 그냥 사라졌어. 어디로 가든 없었어. 그래서 빠른 걸음으로 내 집까지 뛰어들었어. 집에 도착한 후로도 나는 그 이후로 그 길을 피하고 다녔어.